오늘은 수제소바와 치킨이 치킨집보다 맛있는 곳 알려드릴게요. 고고! 꽤나 널찍하고 밝고 깔끔한 분위기의 몽상소바인데요. 가게 벽면 곳곳에는 사장님께서 얼마나 소바를 사랑하시는지 느껴지는 재치 있는 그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픈된 주방 사이로 사장님의 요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사실 이곳을 들어와서 먹어봐야겠다고 생각이 든 것은 메뉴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메뉴판 아래에 적혀있는 몽상소바만의 특별한 수제 육수 때문인데요. 만나보시죠.
어, 부채살로 하시는 거세요?
부채살인데 대개 보면 요거를 이 사이즈예요. 부채살은 이 사이즈인데 이걸 반으로 잘라서 쓴단 말이에요.
네. 어, 네.
저는 그냥 하나를 샀어요.
토, 통으로.
통으로.
와, 대박.
그리고 여기서 밥에 올린 다음에 바로 토치를 대는데, 저는 일단 뒷면도 같이 먼저 한번 구워줘요.
네. 쌍토치.
포인트는 최대한 빠르게 해줘야 돼요.
아, 빠르게.
빠르고 센 불에.
어.
정석이죠, 소고기. 소고기는 센 불에. 빠르게.
소고기는 빠르고 센 불에.
네. 이거는 그냥 설탕이 아니에요.
아, 자일로스예요?
이건 자일로스예요. 자일로스를 해줘야 돼요. 그냥 백설탕을 쓰면
네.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설탕,
어. <laughs> 비법은 그러면 네.
설탕 같은 거 원래 거의 안 하는.
<laughs> 네, 괜찮습니다. 그 비법까지는 제가 묻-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토리가라아게, 이게 웬만한 치킨집 발라버리는데요. 닭에 사장님만의 레시피로 염지는 물론이거니와 지방, 기름을 일일이 모조리 떼내어 버리신다고 하세요. 이 속에 몽상소바만의 특별한 메뉴가 들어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공기 한번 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튀기시는 거예요? 어.
다 했어요. 조금 더 식감이 나요.
이건 마침 육수 내고 있는
어. 우와. 우와. 와, 선생님. 아, 오늘 육수, 우와. 아, 직접 이렇게 뽑으시는구나. 어, 대박이다. 향 너무 좋은데요?
예,
진짜 향 좋아요.
이런 건 어디서 배우는 건가요? 각종 야채들이 어우러져 정말 좋은 향을 내더라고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근데 생면이요?
생면이고요.
어. 혹시 가마에 쓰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가마를 사용하시는?
가마는 굉장히 불이 열이 빨리 오르고 식는 것도 빨리 식어요.
어. 아.
사람들이 가마가 식는 게 좀 뭐 느리다, 보온 온도 유지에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들을 하시기도 하는데, 제가 직접 써본 바로는 열이 오르는 것도 빠르고 내려가는 것도 빠르고, 그리고 나서 이 확실히 가마를 써보니까 면이 그냥 일반 우리가 그 웍이나 냄비에서 삶았을 때보다 훨씬 더 조금 더 구수하다고 해야 되나?
어. 아.
뭔가 향토적인 맛이 있어요.
맛? 아.
분명히 있어요.
면에 대한 식감에도 분명히 영향이 있겠네요, 이게.
그렇죠.
어.
식감도 마찬가지죠.
우와. 대박.
자루소바 드실 때는 면을 다 담그면 짤 수 있으니까 젓가락으로 들은 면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깊게 찍어 드신다는 생각으로.
네. 네. 아. 이 찌유 직접 만드신 거죠, 사장님?
예, 그렇죠. 육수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오. 모밀 양도 어마무시하네. 와. 토리가라하게.
토리가라아게.
와.
소바 전문점인데 이게 지금 소바보다 더 유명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토리가라아게.
사장님, 치킨 위에 소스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이거는 뭐?
데리야끼 제가 직접 만드는 일본식 데리야끼예요.
아, 데리야끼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네, 데리야끼 직접 만드는.
오. 이 가운데는 마요네즈인 거죠?
마요네즈 위에 토리가키예요. 취향에 따라서 와사비도 같이 데리마요, 데리마요가 아니라 그 와사마요.
음. 와사마요. 어, 이건 네.
네, 그게 지금 들으신 거는 껍데기예요. 원래, 원래 가라아게 할 때는 그 고기 손질을 할 때 껍데기를 싹 손질을 해서 껍데기는 안 써요.
껍데기. 우와.
왜냐면은 껍데기는 기름이 많아서 튀길 때 기름을 좀 탁하게 만드는 그게 있어요.
아.
그런데 저는 굳이 왜 버려야 되나?
오, 우와.
왜냐면은 요즘에 뭐 닭껍질도 많이 먹잖아요.
네.
닭껍질 튀김이라고 나오고.
맛있죠. 일본에서도 유명하고.
그래서 제가 한번 똑같이 레시피로 해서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오, 별미더라고요.
오.
저는 개인적으로 가라아게에서 살코기보다 개인적으로 껍데기를 더 좋아해요.
오. 네. 어, 저도 좋아합니다.
네, 껍데기 한번 드셔보시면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고소하고 맛있으실 거예요.
음. 오, 진짜 맛있어.
저는 오늘 자루소바와 토리가라아게를 주문하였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냉소바를 시키려다가 사장님께서 자루소바가 좀 더 진한 육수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셔서 바로 그걸로 주문했습니다.
만약에 치킨을 모밀에 싸서 이 직접 만드신 쭈에 찍으면 그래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진짜 맛있네.
토리 가라아게, 지방과 기름기를 모조리 떼어낸 후에 살코기에 정체 모를 가루를 입히셔서 너무 바삭하고 담백하니 맛이 있었는데 거기에 수제로 만드신다는 데리야끼 소스, 요거 요거 진짜 신의 한 수였습니다. 풍납동 근처의 브랜드 치킨집들 긴장하셔야겠어요.
진짜 순식간에 <laughs> 이 분, 삼 분 걸린 것 같은데? 진짜 짱이다. 클리어. 진짜 맛있다.